우리가 자칫 뭐 낙오되거나 이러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있었지만 정말 다녀와 보니 변한 거 하나도 없고 진짜 변한 거는 우리뿐이더라. 안녕하세요. 저는 주식회사 윌림의 대표로 있는 배준호입니다. 아내가 지금 눈물을 흘리면서 이야기하더라고요. 오빠 진짜 이렇게 사는 건 아닌 것 같아. 행복하지가 않아. 내가 이 눈물 하나 닦아주지 못할 남잔가? 갔다 와서도 뭐 잘 살 수 있겠지라는 막연한 믿음하에 굉장히 좀 즉흥적인 결정을 하게 되면서 여행을 떠나게 됐습니다. 불안감이 없어질까요? 안 없어져요. 예. 저 그때 이제 카톡방에 보너스 받았다. 또 뭐 설 상여금 받았다. 예, 보면서 야, 나 지금 뭐 하고 있지? 이씨, 돈만 쓰면서 이거 과연 내가 믿는 그 믿음이 맞나? 그래서 맞서 있는 거죠. 두렵기도 하고. 근데 그게 어느 순간 익숙해지면서 그냥 잘 될 거야 라는 믿음 갖고 그냥 계속해서 사는 거예요. 일기, 소셜 일기 앱이에요. 네. 여행 때 나오는 그 기록은 제 담당이었고, 이제 그 블로그를 쓰는 게 이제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. 와이프가 어, 그럼 힘들면 그냥 세 줄이나 써. 그래서 이제 어, 이거 쓴 거를 컨텐츠화 해가지고 좀 한번 해볼까 해서 이제 페이스북에 사진 한 장과 제가 세 줄로 좀 다듬어서 올렸더니 이제 반응이 좋았어요. 이 여행을 하지 않았으면은 이런 어떤 선택의 폭이 되게 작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행은 그 충분히 나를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, 나 스스로하고 대화를 많이 하고 그 시간이 너무 좋았어요. 예. 어, 여행은 가셔도 좋다. 절대 후회하지 않는다. 우리가 자칫 어, 따라가지 못해서 어, 낙오되거나 이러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있었지만 정말 다녀와 보니 변한 거 하나도 없고 진짜 변한 거는 우리뿐이더라.